니도 늙지 말고 저리 있어라.
그 가면 엉덩이밖에 안 나오는데 자꾸 흔들거나. <laughs> 엉덩이 흔들면 다 찍어놨다 이제는 막.
아이고 엉덩이 자꾸 찔러놔서 파이더라.
좋아.
아이고 신났네. 또 써보라.
조야, 니 미친다. 빨리 안 나.
아, 세상에 너무너무 예쁘다. 같다 수커. 내 핸드폰 카메라 뭐 핸드폰 카메라 뭐가 더 힘드니? 뭐다 이따 어머 나는 야, 내가 안 보이지?
그래 살짝만
단풍 안 비네.
자, 내 하는 대로 하세요. 자, 저 하늘을 살짝 쳐다보면서 단풍 이쁘다.
하늘 어디 봐라 이거.
앞에 저 단풍 봐라 이쁜가.
아, 이쁘디.
자,
우리도 저리 이쁘고 늙지 말지.
야, 또 하면 좋다.
자, 한 번 더, 어게인. 자, ready, go.
지금 다 보는데.
연기 텔레비 드라마 맨날 채널 보면 그게 뭐하노?
예뻐요. 예뻐요.
연락이 어디 가뿐나?
치즈 이렇게 해야지. 치즈.
자, 김치,
김치, 치즈,
대가리.
짠지.
짠지.
또.
제가 한 배터리 부족 나온다.
완전. 촬영.
촬영을 이렇게 하면은 그래.
배터리 부족 나온다.
배터리를 부려주니까 이게 배터리 부족이라.